메리츠화재가 MG손해보험 인수에 뛰어들었습니다. MG손보 손실을 일부 떠안으면서도 시장 지배력 확대를 위한 결정으로 풀이됩니다. MG손보의 지난해 CSM은 6,774억 원입니다. 메리츠화재와 MG손보의 CSM 지표를 합산하면 DB손보를 위협하기에 충분합니다. 게다가 메리츠화재는 지난 1분기에 신계약 CSM을 확보하기 위해 사업비를 4,740억 원 썼습니다. 이를 고려했을 때 인수가 2천억 원을 내고 그 3배 이상의 CSM을 확보하는 것은 합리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MG손보가 발표한 실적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고 건전성 문제로 인한 자본 확충 비용이 추가로 드는 등 걸림돌이 많습니다. 일각에선 인수로 인한 시너지 효과는 천천히 지켜봐야 할 것이란 지적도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이효진입니다.